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7일 이효석의 아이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을 먼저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제 제목이 이제 매크로 변수가, 매크로가 주는 워닝 시그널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워닝 시그널. 이 얘기는 조금 부정적인 얘기죠. 부정적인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부정적인 뉘앙스를 지금 드리는 게 맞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왜냐하면 주가는 이미 많이 낮아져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웬만한 악재가 터져서는 주가가 여기서 더 빠진다라고 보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긍정적인 뉴스를 말씀드리고 좋은 얘기를 찾아서라도 말씀드리는 게 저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워닝 시그널이라고 해서 요럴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기존에 이제 시장에서 얘기했던, 그동안 얘기했던 얘기랑은 또 다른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대충 고민해봤는데 5% 내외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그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뭐죠? 혹시라도 평소에는 사고가 안 나는데 혹시라도 사고가 나면 보험 처리를 해가지고 그걸로 처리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입장에서 이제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혹시라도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그 가능성이 5%가 됐든 1%가 됐든 2%가 됐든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험을 들어놓는 게 필요하지 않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보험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은 보험이라는 거는 현금이죠. 현금. 지금 와서 현금을 가지고 있어라가 아니고 지금 만약에 현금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현금을 가급적이면 아껴 쓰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고 보험료를 다 냈는데 실제로 사고가 안 나면 어떻게 되죠? 아, 보험료가 아깝죠. 그 보험료가 아까운 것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에 적용을 해보면 그건 뭐냐면 기회비용입니다. 기회비용. 그래서 현금이 가지고 있었을 때 생길 수 있는 기회비용은 뭐겠어요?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면, 아, 내가 괜히 현금을 들고 있었다가 주가가 올라가면 기회비용이 있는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한 95% 확률로 기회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죠? 기회비용이 발생할 확률은 95%예요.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주가가 여기서 이러다가 그냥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없이 그냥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95% 확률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5%의 확률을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알아두실 필요는 있겠다. 왜냐하면 다른 데서는 얘기 많이 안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보험 가입을 해놨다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 오면은 그 가지고 있던 현금을 여기에 투입해 가지고 thank you 이렇게 해서 아유 사고 났는데 다행이다, 보험 가입해 놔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위로 올라가게 되면 가지고 지금 이미 투자하고 있는 돈들이 있으니까 올라가니까 thank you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구조를 짜놓고 이런 리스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생각을 해보면 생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생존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높아짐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막 되게 부정적이고 막 이상한 얘기고 막 이제 와서 막 안 좋은 얘기를 왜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생존 가능성을 높여드리기 위해서다. 95% 확률로 올라가더라도 괜찮고 5% 확률로 떨어지더라도 아, 알고 있었으니까 그래도 내가 현금이 조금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환율을 먼저 보여드리면 원달러 환율인데요. 원달러 환율은 지금 계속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2020년 12월부터니까 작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약세, 그러니까 원화 약세였다는 얘기죠. 달러 강세였다는 얘기입니다. 미국 주식시장 투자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 주가가 워낙 많이 빠졌잖아요. 올해 들어서 워낙 많이 빠졌고, 원화 계좌를 보면은 생각보다 덜 빠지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그 이유가 아마 이제 원화 약세 때문이라는 거죠. 1180원에서 1214원까지 올라갔으니까 대략 한 35원 정도 올랐고, 러프하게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연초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면은 한 3% 정도 약세를 보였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흐름이 원화, 그러니까 이건 아까 그 주간이었고요. 일봉으로 보면은 금요일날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단이 이 정도 수준인데 상단을 가볍게 뚫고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된 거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 펀더멘탈이 난리가 났냐? <laughs> 지금 유가가 지금 이렇게 많이 빠져야 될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났냐라고 보면, 우선은 유가랑 환율이랑 그리고 이제 주가의 관계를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주봉이에요. 2019년부터 지금까지, 최근까지 파란색 선이 환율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선이 유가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보면은 여러분 환율하고 주가는 무슨 관계가 있죠? 한번 제가 질문을 드려볼까요? 환율이 오르면 주가가 오른다. 환율이 내리면 주가가 오른다. 이렇게 쉽게 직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원화 약세일 때 주가가 좋다. 요거는 1번. 원화 약세일 때는 주가가 안 좋다. 0번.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 그 코멘트 한번 해주시면 그거 보면서 좀 시작해 볼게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네.
원화 약세일 때 주가가 빠진다. 원화 강세일 때 주가가 약세일 때 주가가 오른다. 원화 약세일 때 주가가 오른다라고 이제 반반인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이거는 지금 뭐냐면은 원화가 강세인 거죠. 원화가 강세인 동안에 주가는 올랐죠. 아, 그럼 원화 강세일 때 주가가 오르니까 원화 약세일 때 주가가 빠진다. 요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때 이후로는 주가는 그냥 약세인데 그냥 뭐 강보합이고 뭐 이게 뚜렷한 상관관계 있다라고 보긴 좀 그렇죠. 그러니까 대체로 보면은 거꾸로 움직이는 것 같긴 하네요. 최근 며칠, 몇 달, 몇 년 동안에는, 최근 2, 3년 동안에는 가장 뚜렷하게 이 나왔던 시그널이 이때였던 것 같아요. 이때. 그러니까 이때, 요때죠. 그러니까 원화 강세. 그러니까 지금 요 얘기를 한번 좀 드려볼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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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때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바로 2020년 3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얘기는 해도 되나? 이야기를 해도 되나? <laughs> 싶은 이야기긴 한데, 그냥 이야기 드려볼게요. 시간이 벌써 2년이나 지났잖아. 2년이나 지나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2020년 3월 달에 주가가 바닥이었죠. 제 기억에 2020년 3월 15일 이때쯤이 주가가 바닥이었던 것 같고, 그때 환율이 1,300원 근처까지 갔다가 떨어졌던 것 같아요. 1,400원 근처까지 갔다가. 근데 그때 나왔던 얘기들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때 코스피가 언제까지 빠졌냐면 1450포인트대까지 빠졌어요. 그때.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 근데 이제 환율 시장에서 있었던 내용들을 조금 아시던 분들은 야, 그때 이만큼 빠졌길래 다행이야 라고 얘기를 하셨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 그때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해프닝이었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증권회사 중에서 상당히 큰 회사, 어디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 회사가 ELS라는 상품을 홍콩에서 발행을 했었는데 그 상품이 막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담보를 다시 넣어달라고 요청이 와가지고 이 담보를 못 넣으면 마진콜을 당해서 회사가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담보를 넣어야 되는 것이 뭘로 넣어야 됐었냐면 그때 달러로 넣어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달러로 넣어야 됐었는데 이 달러가 없는 거죠, 이 회사에. 근데 이 달러를 그러면 시장에서 사면 되지 뭐가 문제야 라고 얘기했는데, 예를 들자면 그때 시장 이때 이제 이 회사가 사야 되는 달러의 규모가 뭐 대략 뭐 100 정도 됐었다 라고 하면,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러니까 100 정도 됐었다라고 하면 시장에서 하루에 거래되는 규모가 10 정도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난리가 난 거죠. 야, 이거 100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냐. 시장에서 사. 시장에서 살 수가 없어. 내일까지 줘야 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큰일 났어. 내일 모레까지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정말 굉장히 급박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만약에 이게 처리가 안 되면 어떡하지? 큰일 났는데 이 회사? 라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제가 그때 제가 아는 뭐 이제 외환 딜러 친구랑도 얘기하고 뭐 그랬는데, 야, 오늘 밤에 한미 통화스왑 안 되면 내일 진짜 완전 큰일 날 것 같아. 이날이요, 이날 밤에 라고 얘기했는데, 대부분 그때의 상황에서는 대부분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한미 통화스왑 안 된다 였어요. 대부분. 왜냐하면 그때 혹시 기억나세요? 방위비 분담금을 트럼프가 뭐 1조 올려달라고 했네, 5조 올려달라고 했네, 막 그런 얘기 나오면서 그거랑 묶어서 얘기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왔을 때였습니다. 안 된다고 했었는데 그날 밤에 다행히 된 거예요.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한미 통화스왑이라는 게 그날 체결이 됐고, 거짓말처럼 그때부터 환율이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했죠. 무려 연말까지니까 2020년 3월부터 연말까지 9개월 내내 환율이 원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특이한, 아주 특이한, 뭐 10년 만에 있을까 말까, 뭐 조만간 있다 없다 이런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일들이 그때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유동성 리스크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그런 리스크가 나올 가능성이 있냐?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럴 가능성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 거의 단언컨대 우리나라 원화가 그때처럼 또 다시 그런 리스크에 생길 가능성, 제가 생각할 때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인포맥스 라이브에서 금요일 날 유현정 그 CTA 본부장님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도 아는 분이고 그래가지고 그 내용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 그림을 보면은 원화가 약세가 되냐 강세가 되냐는 한국으로 달러가 많이 들어오냐 아니면 달러가 한국 밖으로 나가느냐를 따져보면 돼요. 그냥 직관적으로 보면 그렇죠. 한국으로 달러가 많이 들어오면은 달러가 많이 들어오니까 달러가 약해지겠죠. 근데 밖으로 많이 나가면 원화가 약해질 겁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보시면은 작년에 경상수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기업들이 밖에서 장사해가지고 번 돈이 880억 불이에요. 880억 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은 1200원 곱하면은 한 거의 90조 원 정도 되는 규모로 어마어마한 경상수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외화벌이를 이제 엄청 톡톡히 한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보면 뭐냐면은 직접이랑 증권 투자라고 해가지고 기업들도 그렇고 우리 개인들도 그렇고 투자를 하는데 해외 투자를 되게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 투자가 규모가 뭐였냐면은 630억 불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림에서 간단히만 계산해 보면 880억 불 빼기 630억 불 하면 얼마죠? 250억 불이잖아요. 250억 불. 250억 불만큼이 우리나라로 돈이 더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원화 강세가 돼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 정도 됐으면 원화 강세 압력이 충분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막 위기의 뭐 연결고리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러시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그냥 경상수지 뭐 돈도 못 벌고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랑 우리는 근본적으로 달라요. 달라요. 250억 불이나 경상수, 그러니까 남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투자한 돈 빼고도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은 원래는 우리 원화가 지금처럼 이렇게 약세가 가면 안 되는 펀더멘탈 자체는. 근데 세부적으로 보면 이런 얘기가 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돈이 우리가 나가는 건 크게 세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FDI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SK이노베이션이 미국으로 돈을 직접 투자하는 거죠. 직접 투자하는 거죠. 해외에다 공장을 짓는 거. 해외에다 공장을 짓든지 뭐든지 짓든지 하기 위해서 돈이 밖으로 나간 거 FDI라고 하고, 두 번째로는 투자인데 두 가지가 있겠죠. 투자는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하나는 주식이고 하나는 채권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네, FDI는 빼고 주식 투자를 보니까 830. 아까 제가 880이라고 했잖아요. 많이 나갔다. 그러니까 달러가 진짜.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투자한 게 680억 불, 그리고 해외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 팔고 나간 게 150억 불, 이렇게 해서 880억 불 정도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에서 벌어들인 달러를 그대로 지금 해외로 지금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채권은 좀 다르지 않아요? 채권은 좀 달라요. 채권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채권을 워낙 많이 사가지고 달러 유입이 좀 많이 됐었고요. 달러 유입이 대략 630억 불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더하면은 마이너스 250억 불 정도 되고, FDI에서 뭐 빠져나간 거 이런 거 따지면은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뭐 이렇게 저렇게 netting 쳐도 요거 보면 남는 거는 250억 불 정도 남았다라는 결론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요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으로 돈이 나간 거는, 주식으로 돈이 나갈 때는 환율 헤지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주식이, 그러니까 달러가 밖으로 나가는 효과가 원달러 환율에 입혀지고요. 그리고 반대로 채권으로 돈이 들어오는 거는 대부분 환 헤지를 하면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치 이거 마이너스 880 플러스 350, 300, 630 하면은 별로 안 될 것 같지만 이게 환율에는 영향을 안 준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 그림에서 봤을 때 경상수지 흑자만 놓고 보면 우리가 충분히 원화 강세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인데, 해외 투자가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많아져가지고 이 그림 보시면 정말 압도적으로 많아지잖아요. 지금 많아져서 원화 약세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 사실 이거 보고 야 진짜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죠. 이 해외 기업들이 기껏 해가지고 달러 벌어왔더니 그냥 다 달러 밖으로 나가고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과거랑은 다르게 해외 투자를 이렇게 많이 한다라는 것은 오히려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버퍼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러니까 과거보다 훨씬 더 부자 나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해외 투자를 하는 것은 너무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분산 효과 측면에서도 그렇고 굳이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에만 투자하는 것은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이런 생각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에도 투자해야 되지만 해외에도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이런 요인들을 종합해 보면 원달러 환율은 이런저런 거 생각해 보면 이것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원화 강세가 되는데 조금 더 약세가 되더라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원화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약세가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혹시 뭐 뉴스에서 나와서 야 드디어 1240원, 뭐 1050원, 1300원 뭐 등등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위기가 조장되고 우리나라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런 얘기가 나올 테지만, 그때는 진짜 절대 그렇게 쫄 필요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펀더멘탈이, 원화의 펀더멘탈은 굉장히 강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런 얘기가 나와서 주가가 빠진다 그러면은 오히려 주식을 사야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원달러 환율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고, 소나무님께서 원달러 한미 통화스왑 생각한 기억나요? 제가 기억에 아직도 그 제 텔레그램 채널에다가 썼던 기억이 납니다. 한미 통화스왑 됐다고. 기억이 나요. 그날 날짜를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3월 20일 한 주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미 통화스왑 체결 덕분에 환율이 안정되면서 자신감을 찾은 것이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이벤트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다른 얘기를 드릴 거예요. 유로화 환율입니다. 유로화 환율. 원달러 환율은 저는 걱정을 많이는 안 하고 있는데 주식 측면에서는 위안화 환율은 이제 조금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1.10을 하향 이탈하면서 1.09까지 내려왔는데, 아, 유로화 환율까지 봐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 그림은 이제 어제도 이제 텔레그램 채널에도 또 올려드렸는데 이 그림이 의미하는 바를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 설명이 지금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이거는 위안화 환율이고요. 위안화 환율이 파란색 선이 위안화 환율입니다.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막대로 돼 있는 거. 이 막대로 돼 있는 게 뭐냐면은 외가격이, 그러니까 옵션 시장에서 위나 아래로 베팅을 하는 그걸 말해요. 이게 지금 블룸버그에 최근에 나왔던 심층 분석 자료에 나왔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뭐냐면은 이거는 뭐냐면 외가격인데 유로화가 초강세가 될 거라는데 베팅하는 돈이 이렇게 많이 늘었다는 거고, 여기 보면은 유로화가 초약세가 될 거라는데 베팅하는 돈이 이렇게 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금액이 사상 최고 수준까지 내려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유로화가 여기서 추가로 급락할 것에 베팅한 금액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유로화가 급락할 거라고 베팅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난 충분히 이해가 돼. 왜냐하면 보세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 있은 이후로 사실 가장 큰 경제적인 피해를 보는 데는 유럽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유럽 지역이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경제가 성장이 떨어집니다. 성장이 떨어지면 인플레이션도 당연히 상대적으로는 미국보다는 낮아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ECB 입장에서는 통화 완화를 안 하고, 그러니까 긴축을 덜 하고 늦게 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자 보면은 이 모든 요인들이 다 유로화 약세 요인이에요. 성장이 둔화돼, 그 ECB도 돈을 더 풀어 달러에 비해서, 그러면 유로화 약세 요인이잖아요. 그러면 유로화 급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급락하는 것에 베팅하는 돈들이 지금 쌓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5%의 확률이에요. 이게 5%의 확률. 혹시라도 여기서 유로화가 더 많이 빠지게 되면 유럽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회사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돼서 우리나라 주가가 빠지면 저는 이거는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거랑 우리나라 펀더멘탈이랑 관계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주가가 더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그렇게 아무 밑도 끝도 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거는 뭐냐면요. 최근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졸탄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졸탄이라는 사람이 소속되어 있는 회사 이름이 크레딧 스위스입니다. 근데 크레딧 스위스의 CDS예요. 그러니까 크레딧 스위스의 CDS가 지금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레딧 스위스의 CDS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라는 걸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른 데들은 어떻지? 크레딧 스위스가 이러면? 라고 생각에 들어가지고 미국에, 유럽에 있는 중요한 기업들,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는 건 상관없어요. 주가가 빠지는 거는 괜찮아. 근데 이제 CDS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게 유동성 리스크가 생겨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우리 국내에 있는 모 증권사처럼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위험할 수 있다. 근데 이 그림은 뭐냐면요. 제가 어제 이제 밤에 그린 그림인데 이게 이제 CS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이페디안이라는 그 5조 원 정도, 시가총액 5조 원 정도니까 그렇게 크지 않은 회사이긴 한데 이 회사의 CDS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물론 코로나 위기 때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럽의 상황이 녹록하지 않다라는 얘기고, 이게 그냥 주가만 빠지고 하면서 그냥 넘어가면은 베스트. 그런데 혹시라도 유동성 리스크가 생기면 요건 리스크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 위험이 어느 정도 확산되느냐, 이걸 어떻게 우리가 맨날 뭐 이런 회사들 뭐 CDS까지 언제 보냐, 못 보겠다. 그러면 유로화만 보시면 된다.
유로화만 보시면 됩니다. 유로화에 다 녹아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제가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주가가 이미 내려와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질 거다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요건 5% 확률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나 다만 우리가 보험을 가입해 놓자. 보험을 가입해 놨을 때 생길 수 있는 리스크는 뭐냐? Upside risk죠. 내가 괜히 주식 안 사가지고 돈을 못 벌 확률, upside risk입니다. 하지만 95%의 확률로 주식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전히 주식 투자는 계속 하시고 좋은 회사를 발견하셨다면 그 회사는 이런 뉴스를 관계없이 그냥 계속 사시는 게 맞지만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리스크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만 말씀드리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레인메이커라는 분인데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하신 말씀이 너무 인상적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자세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뭐냐면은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제 그 매크로 환경이 어떻고 투자 환경이 어떻고 이런 걸 떠나서 여러분 도망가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투자에서 성공하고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래 투자하는 거예요. 오래 투자하는 거. 오랫동안 투자하는 거예요. 오랫동안 투자하기 위해서는 잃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고, 그래서 사람들이 잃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시장에 대한 판단을 계속해서 해야 된다. 지금 주가 레벨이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뭐 보수적인 얘기도 하고 그렇긴 했지만 지금 시장에 대한 레벨 자체는 많이 낮은 상황이에요. 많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막 주식을 내다 팔아야 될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이게 필요해요. 이 말이 너무 중요한 말이어가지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은 요겁니다. 절대로 자신감을 잃지 말라는 말이에요. 절대 자신감을 잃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신감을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감을 잃지 않으려면 자신감을 언제 잃게 되나요? 자신감을 잃을 때는 언제 잃게 되냐면 제가 연초에 말씀드렸던 내가 오른손잡이야. 근데 공이 날라와. 그러면 스트라이크든 볼이든 자꾸 휘둘렀는데 파울이 나거나 헛스윙을 할 때 자꾸 할 때마다 자신감이 잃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삼진 아웃을 계속 당하더라도 당분간은 그냥 서 있자. 당분간은 서 있자. 자꾸 휘둘르다 보면 실수를 하게 되고 자꾸 악수를 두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신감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액션, 트레이딩 이런 건 가급적이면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초보일수록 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트레이딩 횟수를 자제하는 게 중요하다. 뭐 우리가 농담처럼 뭐 팔면 오르고 사면 빠지고 뭐 이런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농담처럼 하지만 그런 거 할 때마다 자신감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트레이딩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금을 가지고 계시는 게 중요해요. 현금을 가지고 계시는 게. 그게 이 약세장에 그리고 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아주 중요한 버퍼가 됩니다. 마음의 여유가 돼요. 그러니까 뭐 보험 얘기했잖아요. 오늘 계속 얘기한 게 보험이잖아요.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뭐냐면 안심하고 운전하기 위해서예요. 안심하고 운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현실화가 안 되길 바라고 저도 그 5%의 확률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되게 큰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계속 생존하고 계속 투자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 보험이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내용은 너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도망가지 말고, 도망가면 안 돼요. 만약에 힘들어 그러면서 주식 다 팔아버리잖아요. 올라갈 때 하나도 없어요. 주식 하나도 없어요. 절대 확실합니다. 그거는 확실히 이때 판 사람이 이때 팔 수 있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때 팔았어요. 예를 들어서 다 팔았어. 다 팔았어. 그럼 여기까지 왔어. 그럼 여기까지 올 때까지 살 수 있냐? 못 삽니다. 못 사요. 그러니까 도망가면 안 돼요. 도망가면 안 돼. 대신에 이때가 됐든 이때가 됐든 이때가 됐든 더 사기 위해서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보험과 같은 거다. 그래서 생존할 가능성을 높여준다. 그래서 시장에 대한 판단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가가 워낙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면 굉장히 큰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판단을 가정하에 도망가지 마시고, 그리고 생존하시려면은 절대 자신감을 잃으면 안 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 가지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진짜 고민도 많이 하시고 해야 되겠죠. 오늘 얘기가 사실 좀 어려운 얘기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고 좋은 얘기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좀 너무 진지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몸 상태도 별로 좋지 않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열심히 <laughs> 얘기를 했는데 그 효치님들이 잘 대응하셔가지고 어쨌든 이 흔들리는 과정에서 끝내고 살아남았으면 너무 좋겠어요. 생존하시는 게 중요해요. 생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험을 좀 가입하시더라도, 보험금 아깝더라도 5%의 확률이라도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게 있어야 여러분들이 마음껏 운전하고 다니실 수 있다. 그리고 투자는 오랫동안 해야 돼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하려면 지금 어려운 환경에서 러시아, 저는 그게 좀 안타까운 게 러시아 이런 뉴스 나왔다고 야 그럼 이럴 때 러시아 사면 좋다라고 얘기를, 역발상이죠. 좋은 역발상입니다. 그런데 몽땅 다 또 들어가가지고 ETF를 뭐 또 그렇게 많이 샀다고 상장 폐지되면 어떡하려고.
뭐 800억이나 샀다는 뉴스가 나오던데 그런데 돈을 쓰시면 안 돼요. 그런데 돈을 쓰지 마시고 보험을 가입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길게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당신이 효친이라는 것이 항상 자랑스러울 수 있도록 끝까지 초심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